욥은 자기 양심을 좇아 의롭게 살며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왔기에 자신에게 닥친 고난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렇게 하시지 생각했고, 그러니 결국 하나님은 나쁜 하나님이라고 단정지었지요. 그런데 막상 하나님께서 눈앞에 나타나시자 욥은 내가 고난 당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었구나, 나를 괴롭히신 것이 아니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욥을 깨우쳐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질문이 계속됩니다. 욥기 40장 1절 2절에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변박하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과 변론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을 변박하는 자라고 부르시며 내가 나와 다투겠느냐? 하나님과 변론하는 욥아, 대답해 보아라 말씀하십니다. 변론과 변박은 의미가 비슷한 것 같으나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변론은 사리를 밝혀 옳고 그름을 말하는 것이며, 변박은 시비를 가려 논박하는 것, 곧 상대의 주장이나 의견에 잘못된 점을 조리 있게 공격하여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변론하다 보면 점점 감정이 일어나 상대를 판단하게 되고 정죄가 내려지는데 이것이 변박입니다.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나타나시기 이전까지 욥은 세 친구들과 엘리후와 한치의 양보도 없이 변론, 변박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 변박하다가 아, 너희들은 내 상대가 되지 않는다 라고 무시해버리고 마침내 하나님과 변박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변론하는 자는 대답해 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무안을 주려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나타나 여러 비유로 설명해 주신 말씀을 통해 자신의 불의와 죄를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송하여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욥의 심정이 어떠하다는 것을 아시기에 욥아, 내가 지금도 나에 대하여 변박할 수 있느냐? 라는 의미로 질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기 위해 욥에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는 장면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이 질문을 하시기 전에 먼저 38장, 39장에서 자연현상을 비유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 설명하셨습니다. 즉, 욥이 납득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깨우쳐 주신 후 본문에 변박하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과 변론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욥에게 여러 가지 비유로 깨닫게 하시기 전에 곧바로 본문과 같이 말씀하셨다면 욥은 여전히 하나님께 변론하며 변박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질문에 욥은 과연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40장 3절 4절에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뿌리로소니라 라고 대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욥은 나는 의인이라고 당당히 주장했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후에는 완전히 달라져서 나는 미천한 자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보니 참으로 보잘것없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질문에 한 가지도 대답하지 못하고 손으로 입을 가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 욥은 자신이 잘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 욥이 스스로 미천한 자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욥은 자신의 질병 하나 어찌할 수 없었고 잃은 재산을 자기 힘으로 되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니 그가 가졌던 명예와 권세도 하루아침에 땅에 떨어졌습니다. 자녀들도 잃었고 건강도 잃었으며 심지어 종들에게까지 손가락질 받고 멸시당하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욥은 스스로 지식이 높은 줄 알았으나 하나님의 질문에 한 가지도 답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비로소 자신의 미천함을 깨닫고 겸손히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지식이 많다고 해서 지식이 부족한 사람을 무시하거나 내가 명예가 있고 더 부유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얕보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누구나 똑같이 두 눈, 코 하나, 입, 손, 발을 가진 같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머릿속에 지식이 더 많다고 해서 명예와 권세, 부를 가졌다고 해서 그것을 의라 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한순간에 사라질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몸둘 바를 모른 채 욥기 40장 5절에 내가 한두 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하지도 아니하겠고 대답지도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욥이 한두 번 말하였다는 것은 자기에 대한 변명을 의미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이여, 제가 비록 원망 불평했지만 사실 제 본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불의한 마음은 없습니다. 등등 변명하는 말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의 욥기 40장 6절 7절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너는 남자답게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는 욥아, 내 마음속에 있는 불평 불만을 솔직히 다 말해보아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동안 자신이 깨닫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자 더 이상 변명하지 않았고 침묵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졌으며 곧바로 자신을 발견하고 회개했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잘못했을 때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고 겸손히 잘못을 시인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저는 이렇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라고 변명합니다. 분명히 결과가 잘못되었는데도 이처럼 변명한다면 큰 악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이루지 못했음에도 여전히 변명하며 자신의 수고와 고생한 일들로 생각이 가득 차 있다면 성령의 음성을 듣지도 깨달음을 얻지도 못합니다. 가정에서나 직장, 어디에서나 이러한 변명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 최선을 다했는지를 돌아보며 노력했음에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못했다면 방법론에 문제가 있거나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잘못을 시인할 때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고 개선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말할 기회를 주셔도 손으로 입을 가릴 뿐 더 이상 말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본격적으로 욥에게 질문하시기 시작합니다. 욥기 40장 8절에 내가 내 심판을 폐하려 하느냐? 스스로 의롭다 하려 하여 나를 불의하다 하느냐 하십니다. 여기서 내 심판이란 하나님께서 욥에게 허락하신 시험을 말합니다. 즉 욥아, 내가 이유가 있어서 너에게 시험을 허락한 것인데 너는 내 판결을 무시하고 스스로 의롭게 여기며 나를 불의하게 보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스스로 깨달아 잘못을 시인하고 변명이 없는 깨끗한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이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사울은 변명으로 자신의 죄를 합리화했던 반면 다윗은 죄를 지적받자 즉시 시인하며 중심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도 다윗과 같은 회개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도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그 믿음과 선행이 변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개 교양과 인격이 잘 닦여진 사람은 범사에 절제할 줄도 알고 웬만한 상황에서는 상대에게 신뢰되지 않도록 잘 행동해 나갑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도 자신이 인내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면 인격이 상실돼 버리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지요. 욥이 바로 이와 같은 경우입니다. 욥의 깊은 본성 안에 숨겨져 있던 악이 마구 쏟아져 나왔지요. 만일 여러분이 욥과 같은 입장에 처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변함없는 믿음으로 기쁨이 되어 드려야겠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스스로 의롭게 여김으로 남을 판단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에게 질병을 가져다 주신 하나님이 악한 분이라고 판단 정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도 판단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로 욥과 아브라함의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하실 때 어떤 이유나 설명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신뢰했으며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고 즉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의 어느 선까지는 하나님을 신뢰했지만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는 단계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원망 불평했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본받기를 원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정반대되는 것을 말씀하실 때도 그 안에 선하신 뜻이 있음을 믿고 순종하는 것, 더 나아가 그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헤아려 그 뜻에 맞게 순종하는 차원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40장 9절에 내가 하나님처럼 팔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우렁차게 울리는 소리를 내겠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여기서 팔은 능력을 의미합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처럼 우렁찬 소리를 낼 수 있느냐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너도 행할 수 있느냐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앞서 욥에게 언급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다시 상기시키시는 질문입니다. 욥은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을 통해 욥이 하나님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판단한 것이 얼마나 큰 잘못임을 깨우쳐 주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도 깊이 깨우쳐 보아야 합니다. 꼭 하나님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사람 사이에도 얼마나 많은 판단이 있는지요. 혹여 자기의 삶과 인격 그리고 교양이 어떠한지도 모른 채 남을 판단하고 비평하며 마치 자신이 대단한 것처럼 말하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이 우리도 머리 될수록 인정받을수록 더욱 겸손해져야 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의 욥기 40장 10절 너는 위엄과 존귀로 스스로 꾸미며 영광과 화미를 스스로 입을지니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위엄이란 점잖고 엄숙한 태도를 말하며 존귀는 많은 사람 중에 흔하지 않은 귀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또 영광이란 사람들로부터 그 가치성에 대하여 찬사를 받는 것이며 화미란 자신의 교양으로 자기가 원하는 자태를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욥은 많은 것을 배우고 알고 있었기에 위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고아와 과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며 선한 일을 많이 행하였기에 사람들에게는 존귀한 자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질병의 괴로움과 사람들의 조롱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악을 바람으로 지금은 그 모든 영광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과거가 아무리 화려하다고 해도 현재가 엉망이면 인정받을 수 없지요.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무너져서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욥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디 한번 내 스스로 위엄과 존귀를 갖추고 영광과 화미를 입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욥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드리고 참으며 악을 바라지 않았다면 그는 참된 의인으로 인정받았을 것이며 연단이 짧게 끝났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처럼 온전한 의인이었다면 그렇게 연단도 받지 않았겠지요. 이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 중심과 행함이 같다면 온전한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으며 위엄과 존귀와 영광과 화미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변론과 변박을 하지 말아야 함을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욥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변화되어 가는 모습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욥기 말씀을 통해 이러한 변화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온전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